오늘은 조식 요리, breakfast라고 보시면 되는데 브런치도 많이 먹고 있죠. 에그 베네딕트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소스가 완성됐으니까 이제는 계란을 삶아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는 물에다가 식초와 소금을 넣었습니다. 아, 우리가 얘기하는 수란이라고 하죠. 수란. 영어로는 poached egg라고 하는데, 수란은 어, 왜 식초를 집어넣어야 될까요? 소금과 더불어서. 소금이 짜잖아요. 짜면은 어떤 조직체를 단단하게 만들어주죠. 또 계란에 들어가는 이 단백질인데, 단백질과 식초, vinegar가 산이 만나면 이렇게 단백질 응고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떨어뜨리면, 끓일 때 떨어뜨리면 계란이 poached 할 때 아주 예쁘게, 동그랗게 예쁘게 나와요. 또 다른 방법도 있는데, 어, 이런 볼에다가 담아서 이렇게 예쁘게 떨어뜨리면 움직임이 덜하기 때문에 예쁘게 나오기도 하겠죠. 또는 국자를 이용해서 국자에 담아서 집어넣어서 끓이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는 그냥 직접 떨어뜨려서 poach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물이 안 끓기 때문에 조금 기다려 보고요. 소금을 약간 더 넣어서 염도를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수란할 때 물에 끓는 정도는 어느 정도 하냐면 팔팔 끓으면 안 돼요. 너무 팔팔 끓어버리면 그 기포가 막 형성돼 올라오면서 계란 자체가 움직이기 때문에 모양이 예쁘게 안 나옵니다. 그래서 추천하고 싶은 온도는 백 도가 넘지 않아야 돼요. 구십오 도, 구십팔 도, 구십구 도, 백 도 언저리, 넘지 않은 백 도에서 끓이면 넘버원, 가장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팁, 소금, 식초물에 백 도 넘지 않는 온도에서 계란을 데쳐라, poach해라 라고 팁을 가지고 계시면 됩니다. 자, 물이 지금 끓고 있습니다. 보글보글. 감각적으로 사실은 기포가 형성될 때는 몇 도다, 또 팔팔 끓을 때 몇 도다 정도를 온도계로 재보시면 돼요. 근데 가지고 있는 온도계로다가 항상 체크를 하셔서 느낌을 알고 계셔야 돼. 아, 요 정도 되면 팔십 도 되겠다. 어, 요 정도 되면 발벗고 들어가면 뜨겁겠는데? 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고, 큰일 나죠? 손으로 넣어도 큰일 납니다. 그러나 요리하시는 분들은 손 감각으로 온도를 감지할 수 있어야 돼요. 한번 온도 재볼게요. 자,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팔십 도에서 머물러 있는데요. 조금 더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팔십오 도에서 멈춰 있어요. 물이 좀 많은데, 또 하나, 계란 하나 포치한다고 해가지고 물을 너무 적게 잡으시면 안 돼요. 항상 포치하고자 하는 거 또는 삶고자 하는 거에 열 배, 열 배 정도의 양을 충분히 넣고 하셔야 온도가, 넣었을 때 온도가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예쁜 모양을 잘 뜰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끓고 있습니다. 딱 보니까 구십팔 점 구 도네요. 느낌에. 자, 계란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여주는 차원에서, 자, 여기 담아서 짜자잔. 자, 막 끓고 있어요. 일단 불을 아주 내려버리고요. 살짝 껐다 켜도 상관없습니다. 이 상태로 그냥 부으면은 움직이지 않고 예쁘게 잘 나오겠죠? 자, 그냥 넣도록 할게요. 짠. 이게 보이나 모르겠네요. 이렇게 보일 수 있게끔. 자, 살짝. 하나 실패할 수 있기 때문에 두 개 정도 넣으셔야 됩니다. 하나 더 한번 넣어볼게요. 자, 하나 더 이쪽으로 반대쪽으로 딱 넣어볼게요. 쭉쭉. 네. 요 계란의 모양을 보고 얼마나 계란이 신선한지의 신선도를 우리가 측정할 수 있습니다. 계란이 팍 퍼져버린다, 예쁜 모양이 안 뭉친다 그러면 신선도가 떨어진 거예요. 그러면 어, 계란을 갖다 주는 업자하고 또 약간의 마찰이 있겠죠? 분명히 말씀하셔가지고 가장 신선한 계란을 받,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가장 맛있는 요리를 할 수 있는 키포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자, 몇 분 삶으면 될까요? 맥시멈 삼 분 안에 건지시면 돼요. 자, 모양이 불을 최소로 했고요. 물기를 제거하기 위해서 티슈를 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키친타올에 올려서 물기를 제거하고요. 자, 보일 수 있게끔 여기다 보여드릴게요. 거의 지금 한 일 분 삼십 초가 지난 것 같아요. 키포인트, 가운데에 있는 에그 여기 계란 노른자가 익으면 안 된다. 익지 않을 정도의 temperature로 하시면 되고요. 한번 먼저 넣은 거 살짝 꺼내 볼게요. 이것도 짜자잔, 이 정도. 아주 그냥 만지기도 무서울 정도로 터질 것 같아요. 그죠? 아주 지금 나온 상태로 계속 익고 있기 때문에 너무 오래 삶으시면 안 된다. 자, 위험스러워. 얘도 아주 위험스러운데 조심스럽게 딱 해서 두 개가 나왔습니다. 이제 이거 잠깐 내려놓고요. 자, 그 다음 과정이 있습니다. 오늘 이런 빵, 빵은 식빵을 이용해야 되고요. 또 English 머핀을 해가지고 머핀이 나와요. 하프만 자르시면 됩니다. 이건 식빵을 이렇게 커터로 자른 거예요. 똥 잘랐죠. 어, 여기 햄도 깔아줄 건데 햄도 그냥 썰어도 되지만 예쁜 모양을 위해서는 이렇게 툭 쓸어서 이렇게 해서 구울 겁니다. 장비가 너무 좋아서 예쁜 모양으로 잘, 잘 나오네요. 네. 오일을 살짝 올려주시고 구울 거예요.
어, 빵도 앞뒤로 구셔도 되는데, 어, 살짝 구울까요? 한번 살짝 구워보도록 할게요. 네, 뜨거우면 살짝 금방 탈 수 있기 때문에 살짝만 굽도록 하겠습니다. 살짝만 굽도록 하고, 어, 자, 이렇게 손을 살짝 열어보세요. 색깔이 벌써 많이 났죠? 반대쪽도 살짝 돌려서, 와우, 와우, 퍼펙트. 입에 침이 고여요 벌써. 향도 너무 좋고, 자, 이 연기만 봐도 아, 어느 정도 됐다는 그 느낌이 옵니다. 꺼내놓으시면 됩니다. 여기 햄도 구울 거예요. 짜잔. 네. 저를 도와주는 헬퍼가 있는데 날아다녀요. 자, 아주, 그죠? 아주 예쁘게 나왔어요. 자, 하나 더 할 겁니다. 이건 뭘 거다? 불 잠깐 내려놓고요. 시금치를 같이 올려줄 거예요. 양파에다가 삶은 시금치가 있습니다. 시금치, 오, 볶아줄 거예요. 오일을 살짝 두르고요. 올리브오일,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에다가 마늘을 먼저 넣어주시고 쪼글쪼글, 음, 양파입니다. 양파. 어, 저는 마늘도 나쁘진 않아요. 마늘. 근데 아까 얘기했지만 브런치 아침, 아침 브런치에 조식 메뉴에 마늘을 많이 넣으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싫어하겠죠? 트름한다든지 뭐. 그러나 아, 오늘 왼수를 만나러 가겠다. 그럼 마늘을 많이 먹고 갈 것 같아. 냄새 푹푹 풍기기 위해서. 자, 일단 끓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금치를 넣습니다. 자, 이렇게 볶아주면 됩니다. 주로 버터를 많이 이용하면 좋은데요. 어, 살이 찔까봐. 그리고 오늘 올라가는 이유, 위에 소스가 버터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굳이 칼로리를 많이 섭취할 필요 없어요. 그래서 몸에 좋다는 올리브 오일로다가 이렇게 자, 재조정했습니다. 소금, 후추 다 했고요.
자, 불을 껐습니다. 끄고요. 음. 후추도 착착 해주면 됩니다. 자, 이제 담아볼 겁니다. 빵을 놓고요. 짠, 햄을 딱 올려볼까요? 여기다 버터를 바르면 더 맛있겠죠? 살찝니다. 그냥 넣으셔야 돼요. 마요네즈 바르면 더 고소하겠죠? 살찝니다. 그죠? 신경을 써서. 자, 예쁘게 담는 팁! 가운데 계란을 올린다면 굴러떨어지지 않게끔 약간 이렇게 홈을 주는 게 좋겠죠? 수분을 충분히 빠진 계란을 이렇게 한번 살짝. 오, 예쁘네요. 그죠? 그래서 가운데다 쭉 올리시면 됩니다. 위에다 한번 살짝 쭉. 오, 계란이 터질 것 같아요. 노른자가 조심조심. 자, 오. 이럴 때 탁 터지면 오늘 하루의 기분이 좀 안 좋겠죠. 자, 아까 쳤던 중탕 홀랜다이즈네요. 색깔 너무 예뻐요. 자, 이거는 접시에 담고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고요. 짠, 올려주고요. 오, 예쁘네요. 좀 띠하면 중탕을 이용해서 아까 식초 비네그레트를, 비네가를 좀 올리시면 돼요. 아, 좀 띠하다 싶을 때는 식초 또는 물을 넣기도 합니다. 참고로 여기에 허브가 들어가면 홀랜다의 소스 이름이 바뀌어요. 타라곤, 차이브, 파슬리 이런 걸 집어넣으면 얘 이름은 베어르네이즈라고 합니다. 이름이. 그래서 어떤 거를 섞냐에 따라서 이름이 바뀌니까 기본 베이스를 알고 그 다음에 파생되는 파생 소스 이름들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와우. 자, 흘러내리는 모양이 아주 그냥 먹음직스럽죠? 여기에 뭐 이런 어, 토마토도 있네요. 귀여우라고 꽃 하나 봐볼까요? 이렇게 해서 쭈루쭈루쭈루쭈루 보여주면 안 되고 보여주면 안 되고. 자, 장마꽃이 하나 나왔네, 그죠? 그래서 꽃 하나 이렇게 하나 뜬 센터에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내추럴하게. 자, 파슬리 찹도 이렇게 있는데요. 이렇게 위에다가 토핑을 뿌려주면 예쁜 모습이 되겠죠? 후추가 원하면 이런 식으로 후추도 살짝 살짝 주르륵 음, 싹 들어야 되는데, 얘는 우리가 얘기하는 루꼴라입니다. 아루골라, 루꼴라. 잎사귀 한두 개를 딱 주어서 음, 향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담으면 되겠습니다. 오늘 배운 소스는 홀랜다이즈. 자, 따뜻하게 제공되기 때문에 냉장고에 들어가도 안 된다. 아, room temp를 잘 맞춰야 되고요. 어, 식중독 위험성 때문에 항상 중탕을 해야 된다는 그 이유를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 어, 지금 만들자마자 손님한테 서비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홀랜다이즈였고요. 거기다 허브가 들어가면 베어르네이즈다. 차면은 마요네즈, 뜨거우면 홀랜다이즈, 버터 마요네즈라고 해야 될까요? 자, 오늘 여기까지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